네. 자, 적분. 자, 이거부터 얘기할게. 적분은 공식이 몇 개 있다. 이거부터 할게. 적분 공식 몇 개 있어요? 한 개. 아, 아닙니다. 적분은 공식이 없습니다. 적분은 공식이 없어요. 미분이 공식 몇 개 있는데? 한 개. 미분이 공식이 한 개 있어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더하기 h 빼기 fx, 이걸로 모든 걸 다 유도할 수 있어요. 적분은 공식이 없어요. 그럼 적분은 뭔데? 라고 하면 이거야. 자, f를 미분해봐. 했더니 지엑스가 나왔어. 일 대. 자, integral gx dx. 얘 뭐야? 얘는 뭐냐면 fx 플러스 c야. 왜? 왜? 얘 미분하면 지엑스니까. 얘 미분하면 지엑스니까. 이게 적분이에요. 그래서 무슨 소리냐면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 첫 번째 뭐냐면 이거야. 뭘 미분해서 지엑스가 어, 되지? 이거야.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지엑스가 되니까 적분하면 에프엑스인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거 있잖아? 이엑스제곱. 얘 미분은 쉬워. 공식 하나 있댔지. 미분 뭐 해가지고 공식 쓰면 얘 뭐 나오냐? 미분하면 do you 미분? 미분하면 뭐가 나와? 미분하면 뭐가 나와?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엑스 되겠죠? 설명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얘 적분하면 뭐를 미분하면 너가 되게? 뭐를 미분하면 너가 되게? 없어요. 우리 첫 번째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적분할 수 있는 건 십 퍼센트도 안 돼. 적분할 수 있는 건 십 퍼센트도 안 돼. 그 중에 우리가 배우는 거는 십 퍼센트 중에서도 극히 일부분입니다. 대부분 적분이 안 되는 거예요. 얘 적분해서 얘가 되는 거는 아, 초등함수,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함수에서는 없고 해석적인 영역으로 엄청 새로운 함수를 만들어가지고 얘 미분하면 얘 이렇게 그렇게 웬만하면 없어. 그래서 우리 그 이 영역은 사실 논문의 영역이야. 아, 이거 미분했더니 얘 나온 찾는 거는 논문의 영역이에요. 논문의 영역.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극히 일부분을 하고 그래서 적분이 없다는 거야. 아, 어, 공식이 없다는 거야. 그냥 뭔, 뭔데요? 하면 뭘 미분해서 지엑스가 되지? 이렇게. 자, 보자. integral x 마이너스 세제곱 dx. 이거 어떻게 되는데? 이거야. 뭐 방법이 없어. 얘 일 더하기 뭐야? 마이너스 이지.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의 마이너스 이제곱 더하기 c. 방법이 없어. 얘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이거야. 얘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이건 거예요. 자, 그리고 좀 이거 해볼까? integral x분의 일 dx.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되게? 뭐를 미분하면 얘가 되지? 엘엔엑스라고 하면 틀렸어요.
ln 절대값 x 플러스 c. 왜냐? lnx도 미분하면 x분의 일 맞아. lnx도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맞는데 얘 미분해도 x분의 일, 아, 정의역이 달라, 정의역이. 얘는 양수 전체고 얘는 영이 아니잖아. 음수도 있어. 얘도 미분하면 x분의 일이거든? 근데 얘는 정의역이 영이 아닌 저, 실수 전체고 얘는 양수 전체야. 정의역이 달라요. 그래서 뭐를 미분하면 뭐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되지 하면 ln 절대값 x. ln 절대값 x를 미분해야지 얘가 돼. 얘 ln 절대값 x는 두 개로 나뉘지. x가 양수일 때, x가 음수일 때. x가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x가 음수일 때는 이렇게 되지. 자, 이제 미분해보자. ln x를 미분해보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이렇게 되겠지. 얘는 양수일 때는 그대로 x분의 일이니까 x분의 일 돼. 자, 너 잠깐 t라고 생각해. 그럼 t분의 일. 이렇게 되고 t를 x에 대해서 미분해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그래서 다 양수도 음수도 미분하면 다 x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예. 뭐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되지? ln 절대값 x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이제 계속 갑니다. 또 방법이 없어. 그냥 다 이거야. 어쩔 수 없어요. 미분하면 그게 되니까 그런 거야. 자, integral 이의 x제곱 dx. 뭐를 미분하면 이엑스제곱이 되지? ln 이분의 이엑스. 얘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죠? 자, integral, 어, 사인 할까? 뭐를 미분하면 사인이 돼? 코사인 같잖아? 아, 코사인 아니야. 마이너스 코사인이야. 어. 얘, 얘, 얘를 미분하면 얘가 돼. 그 왜 마이너스 붙였나요? 아, 몰라. 얘 미분하면 얘가 되니까 이런 거야. 두 개의 공식. 얘를 미분하면 이게 되니까. 근데 미분했을 때 얘 되는 거 찾는 게 어려우니까 공식이 없다라고 하는 거고, 그게 스킬이에요, 스킬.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 해볼까, 또? 자, 너희 잘 공부했느냐? 한번 볼게. 시컨트 제곱 x dx. 뭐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 되게? 오, 탄젠트 x 더하기 c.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미분 공식을 알고 있는 거야. 미분 공식을 알고 있는 거. 자, 또 뭐 재밌는 거 있나? 재밌는 거 있나? 재밌는 거 있나? 뭐 재밌는 거 생각이 안 나네? 뭐 요렇게 가장 중요한 거. 뭘 미분해서 지엑스가 되지? 이게 미분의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렇게 적분하는 거예요. 적, 아, 적분. 적분이 얘를 미분하니까 얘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과하게 가지 말자. 아, 이렇게 되는 건데, 두 번째, 두 번째 주제. 여기에 플러스 이게 일 번이고 이 번은 이렇게 하고 싶어. 아, 이걸 하고 싶은 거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동그라미 곱하기 별, 그래서 두 개가 곱해져 있는 거라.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는데? 당연히 주제는 이거지. 그럼. 뭘? 뭘 미분해서 동그라미 곱하기 별이 되지. 이렇게 딱 되는 거지. 되지? 이건 거라. 그래서 앞에랑 다른 건 뭐냐면, 앞에는 그냥 F, 지엑스 함수 하나야. 함수 하나인데, 이제 우리의 고등학교에서의 주제는 두 개의 함수가 곱해져 있을 때 뭐를 미분했을 때 너가 되지? 이걸 찾는 게 함수가 어려워지는 거야. 함수가 어려워지는 거야. 그럼 첫 번째, 뭐를 미분해서 동그라미 곱하기 별이 되지 했을 때 안 되는 게 훨씬 더 많아. 못 찾는 게 훨씬 더 많은데 그 중에 어떤 형태에 곱해져 있는 거는 찾을 수 있어. 그게 찾, 찾는 방법이 첫 번째, 치환적분이라고 하는 거야. 치환적분. 네모라고 할까? 치환적분. 두 번째는 뭔데? 부분적분이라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치환적분이랑 부분적분은 뭐냐면 이렇게 함수 두 개가 곱해져 있는 형태에서 아, 어, 뭐 미분했을 때 얘를 찾는 방법 중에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미분 공식 중에 곱하기가 있는 미분 공식이 뭐 있어요? 도함수 공식 중에 합성함수 미분법. 합성함수 미분법이 그렇잖아. 그래서 얘가 합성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유도됩니다. 얘는 뭐를 이용해서 되냐면 곱함수 미분법. 함수 두 개 곱해져 있는 거. 그래서 오늘은 요 두 개를 설명할 거예요. 요 두 개. 특히 뭐 치환적분, 아, 둘, 둘 다 소개하는데 요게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요게 좀 더, 요게 좀 더, 요게 좀 더. 해볼게요. 아, 소개하면 합성함수니까 x에서 t로 가고 t에서 y로 가. 함수 f야. 그럼 얘는 에프엑스지 뭐. 얘는 g야. 하면 넌 지티지 뭐. 요렇게 가는 합성함수를 h라고 하면 너 에이치엑스야. 정확하게 하면 g 가로 열고 에프엑스 합성함수지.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나의 질문. integral h prime x dx. 이게 뭐, 뭐가 나와? 어렵게 가지 마. 뭘 미분해야지 h prime x가 돼? 에이치엑스. 간단한 거야. 에이치엑스 더하기 c. 맞죠? 얘를 미분하면 h prime x가 나와요. 자, integral g prime t dt. 얘는 뭐겠어?
지티. 지티를 미분하면 얘가 나오잖아. 얘는 지티야. 지티 플러스 C야. 근데 지티랑 에이치엑스랑 똑같아. 그래서 얘는 뭐냐면 Y 더하기 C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얘랑 얘랑 현재 똑같은 거예요. 슝 똑같은 건데 얘 이제 뭐야? 합성함수 미분법으로 적어보자. 이 합성함수 미분법 어떻게 돼? Integral G prime 가로 열고 에프엑스 곱하기 F prime X 디엑스죠. 얘랑 얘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가 동그라미고 얘가 별. 그래서 두 개 함수가 곱해져 있을 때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곱해져 있으면 요렇게 해서 계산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를 실전에서 써먹어야 되겠죠. 실전에서 써먹는 것까지는 연습이 많이 필요하거든. 예를 들어서 integral 어, 이엑스 더하기 일, 이의 엑스제곱 더하기 x dx. 이 두 개가 곱해져 있잖아. 너 곱하기 너 곱하기. 사실은 아, 두 개 곱해져 있으면 적분하기 되게 어려워. 어려운데 자, 얘 합성함수 미분법처럼 보이나? 당연히 안 보이겠지, 처음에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 x에서 t로 가고 t에서 y로 가. 너는 x제곱 더하기 x야. 너는 e의 t제곱이야. 그럼 너는 e의 x제곱 더하기 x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합성함수야. 너 미분해봐. 너 미분하면 어떻게 돼? e의 x제곱 더하기 x 곱하기 속미분하니까 이엑스 더하기 일이지. 어? 요, 나와있네. 얘, 얘잖아. 얘, 얘. 얘잖아. 그래서 이거, 이거 적분하면 얘가 나와. 이거 적분하면 얘가 나오는데 바로 찾기 어렵잖아. 근데 이거보다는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얘 미분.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 그대로 e의 t제곱이지. 그러니까 얘는 사실은 이, 이거랑 똑같은 거야. 미분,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 이게 h prime x고 g prime t야. 그래서 아, 차라리 얘를 계산하는 것보다 요걸 계산하는 거야. 너 계산 쉽지? e의 t제곱. 얼마 쉽노? 이렇게 되는 거고, 마지막에 그러면 t가 뭔데? 어, x제곱 더하기 x. 그래서 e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 이렇게 해주면 아, 너를 이렇게 했다라는 건데, 설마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과정이 얼마나 어렵냐, 맞지? 그냥 내가 다 그려주니까, 구조를 보여주니까 이 구조를 보여줬어요. 이 구조를 보여주고 너 미분하면 이거고 너 미분하면 이거니까 이거 두 개가 똑같아서 아, 너를 요렇게 바꿨고 이제 이거 적분하면 되잖아. 이거 적분하는 건 그대로 e의 t제곱 더하기 c지. 그래서 t가 이거니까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찾진 않지. 이거를 좀 더 우리가 실, 문제에서 활용하려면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지. 이제부터는 기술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기술이 들어가서 어쨌든 치환적분은 합성함수 미분법에서 나온다라는 걸 너희가 그냥 알고 있고 이제 이렇게 가는 거지. integral 어, 이엑스 더하기 일, e의 x제곱 더하기 x dx 라고 했을 때, 아, 얘 미분한 게 여기 들어있네. 얘 미분한 게 여기 들어있네. 이거 느낄 수 있겠지? 이놈 미분한 게 여기 들어있다라는 게 느껴지면 이렇게 쓰는 거지. 너 t라고 써. x제곱 더하기 x를 t라고 치환하자. 이렇게 해서 치환적분인 거야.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너, 아, 너를 x에 대해서 미분해 볼게. x에 대해서 미분하면 t를 x에 대해서 미분한다 라고 해주고, 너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일이지. 그래서 dt dx가 여기 들어있잖아. dt dx가 여기 들어있잖아. 그래서 너는 integral e에 t를 그대로 여기 쓰고 이엑스 더하기 일을 dt dx라고 쓰고 너 dx라고 쓰면 어 약간 약분되는 느낌으로 이게 이제 뭐 이게 이제 이게 이, 이 형태인 거야. 이게 f prime x야. 이게 f prime x고 이게 뭐냐면 g prime 이, 이게 이게 지금 이게 이건 거야. 어쨌든 뭐 이렇게 돼서 너가 이제 integral e의 t dt 이렇게 해서 계산해주면 e의 t제곱 더하기 c고 너가 e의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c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아직도 내가 이거를 좀 여기서 넘어가는 거 보면 약간 약분되는 느낌이 있지? 약분되는 느낌이 있지? 그러니까 이거를 허용하자라는 겁니다. 이제부터 이렇게 하지 말고 얘도 이거를 허용하자라는 거예요. 허용이라는 건 원래 안 된다는 거죠. 원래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안 되는 건데 이렇게 쓰는 거 허용해 주자고. dt는 이엑스 더하기 일 dx 이거를 이렇게 떨어뜨리는 걸 허용하자라는 겁니다. 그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dx라는 개념이 integral이랑 같이 묶여서 있지 단독으로 쓸 수가 없어요. 고등학교 교육과정은. 근데 대학교 가면 dx가 단독으로 정의가 되어 있어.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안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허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오케이? 허용하고 나면 계산이 훨씬 더 쉬워져. 허용했다 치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엑스 더하기 일 dx. 이엑스 더하기 일 dx가 dt지. 그럼 얘를 바로 여기서 이엑스 더하기 일 너 dt. 너 t라고 쓰기로 했잖아. 그럼 너 e의 t. 이렇게 가는 게 좀 더 효율적이다 라는 거. 그리고 이왕 허용했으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허용하자라는 겁니다. 이제 얘를 또, 어, 어, 이거 지우지 말까? 지우지 말라는 신호 같다.
이렇게 있어. 합성함수가, 그러니까 치환적분이 안 보여, 사실은 원래는. 나쁜 선생님들은 숨겨, 숨카요. 숨카요. 이런 거 있다, 있다 치자. 루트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dx. 너 뭐를 미분하면 너가 되지? 너무 어렵잖아. 너무 어렵잖아. 한번 치환해보자. 루트 x 더하기 이를 t라고 치환해보자. 라고 하면 이제 x에 대해서 미분해야 되잖아. x에 대해서 여기서 미분하지 않아. x에 대해서 여기서 미분하지 않아. 어떻게 하냐면 양변 제곱해주면 훨씬 더 예쁘잖아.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더 예쁜 식이잖아. 여기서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여기서 x에 대해서 미분하면, 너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이지? 자, 너를 뭐 이미 t라고 해서 t라 생각하면 t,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티지. 그렇게 하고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dt, dx 이렇게 써주겠죠. 그래서 얘를 허용했으니까 dx를 여기로 올라가서 dx는 이티 dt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원하는 거는 이 과정을, 아, 에이고. 여기서 이 과정을 좀 빼버리고 싶어. 빼버리려면 이렇게 하는 거지. 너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일이지. 그래서 x에 대해서 미분해서 일 dx. 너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티지. 그래서 이티 dt. 내가 원하는 건 이거야. 치환할 때 뭐 이렇게 치환할 수도 있어. sin x를 t라 치환한다라는 게 있었을 때 요거를 dt dx 이거 써가지고 넘기는 것보단 바로 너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어떻게 돼? 코사인 x지. 그럼 x로 미분했으니까 dx를 써줘. 너 t로 미분하면 뭐야? 일이지. 일 dt. 요렇게 해주는 게 제일 편하다라는 겁니다. 요렇게까지 해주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왕 허용하는 김에 이 과정을 아예 쓰지 않고 너 t로 미분하면 일이지. 일 dt. 너 x로 미분하면 이엑스 더하기 일이지. 그럼 이엑스 일 더하기 쓰고 x로 미분했다 해서 dx. 요렇게 바로 써주면 훨씬 더 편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거 치환적분할 때 바로 너를 바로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것보다 제곱해주는 상황이 훨씬 편하거든. 그렇게 해서 너를 x에 대해서 미분하고 t에 대해서 미분해서 이렇게 써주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가볼게. 너는 integral 너 t지? t고 dx는 뭐야? 이티 dt. 고 그러면 x는 뭔데? 요거 넘어가면 x는 t제곱 빼기 일이야. 그래서 t제곱 빼기 일을 집어넣으면 더하기까지 하면 더하기 일이지. 그래서 tt 약분되니까 너는 integral 이티제곱 플러스 이 dt 이렇게 해서 적분해주면 뭐 할 수 있겠지. 자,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는 사실은 뭐였냐면 얘의 정체가 돌아가 보자. 돌아가 보자. 너는 dx는 이티분의 dt지. 그래서 dt, dt 자리에 dx 이티 써주고, 자, integral 이티 제곱 더하기 이 이렇게 써줘. 그러면 너 이, 이 약분되니까 integral 어, 이티 이 날리면 안 되겠네. t가 루트 x 더하기 일이지. 이 루트 x 더하기 일의 제곱 플러스 이 해주고 이 루트 x 더하기 일 분의 dt 해주면 사실은 이거 미분하면 얘야. 이 형태였다는 거야. 합성함수 미분법이 이렇게 이 루트 x 더하기 일 제곱 더하기 이 해주고 얘 미분한 거야. 루트 x 더하기 일 요게 미분한 게 얘, 얘야, 얘. 그리고 어, 얘, dt가 dx가 돼. 이거 dx 왜 바뀌었노? dx지. 이, 사실 이건데 내가 숨기고 싶어. 봐봐. 다 똑같, 똑같잖아, 똑같잖아, 똑같잖아. 이건 숨긴 거야. 이거를 숨긴 거야. 그러니까 원래 치환적분이란 것은 이거잖아? 아, 뭐 미분한 게 여기 곱해져 있네. 이게 발견돼야지 치환적분을 쓰는 거거든? 그래서 얘 미분하면 이거야. 아, 미분한 게, 아, 여기 곱해져 있네. 그래서 치환적분 써야지라고 하는데 나쁜 선생님은 이렇게 주지 않고 숨카요. 사실은 숨겨져 있는데 조작, 조작, 조작해서 요렇게 만들어놨어. 그래서 이거를 치환적분하는 것은 미안한데 연습해야 됩니다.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integral 어, e의 t, e의 x제곱 더하기 일 dx. 이거 사실 뭐 두 함수가 곱해져 있는 것도 아니잖아. 곱해져 있는 것도 아닌데 사실 나쁜 선생님이 이렇게 숨겨놓은 거예요. 이엑스 더하기 일, 이엑스제곱, 이엑스제곱, dx, 일. 이렇게 하면 그냥 약분되는 거잖아. 숨겨놓은 거예요. 숨겨놓은 거. 사실은 이의 x제곱을 t라고 두면 뭐 t, t, e, e, 뭐고 x에 대해서 미분해 이의 x, dx, t에 대해서 미분해 일 dt 해서 얘가 dt야. 이렇게 얘를 숨겨놓은 거야. 숨겨놓은 거. 그렇게 하고 여기 t, t 집어넣으면 이제 뭐 분수함수 적분돼가지고 충분히 적분이 되거든. 치환적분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숨겨놓거든. 대표적으로 숨겨놓는 게 이렇게 무리함수. 그리고 어 뭐 이런 지수함수도 이렇게 숨풀 수 있어요. 삼각함수도 숨풀 수 있고 숨풀 수 있는 게 많아. 즉 뭐냐? 치환은 좀 연습을 해야 돼. 어쩔 수 없죠? 네. 아, 십 분 남았지? 빨리 해야겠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제 챕터 이 빠밤. 챕터 이는 뭐냐면 부분적분법. 부분적분법이라고 쓰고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그, 적, 마, 미, 적이라고 해서 선생님은 사실 뭐 U 적고 V 적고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선생님은 부분적분이 뭔데 하면 그냥 진짜 이 다섯 개 글자밖에 몰라. 그적마 미적. 그저마 미적. 네, 한번 해봅시다. 자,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너 미분해봐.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f'x 곱하기 gx 플러스 fx 곱하기 g'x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적분 다시 할 거야. 적, 다시 적분할 거야. integral fx 곱하기 gx 이거 미분한 거 dx 적분은 더하기는 따로따로 해도 되지. f'x 곱하기 gx dx 플러스 integral fx 곱하기 g'x dx 이렇게 했어. 자, 하나는 구할 수 있어. 이게 뭐야? 뭐를 미분해야지 너가 돼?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이거 도함수 돼 있으니까 맞지? 얘는 계산이 돼 있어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야. 아, 얘 여기로 넘겨. 넘기면 integral f'x 곱하기 gx dx 이렇게 되고 equal integral fx 곱하기 g'x지. 이거 이제 똑같은 건 확실하지? 공함수 미분법에서 나왔으니까. 두 개 똑같은데 얘가 동그라미고 얘가 별이야. 이 이렇게 두 개가 곱해져 있을 때는 이거랑 이거랑 똑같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야. 무슨 소리냐면 얘 그대로지. 그 얘는 적분돼 있지. 저 마이너스니까 그저 마 얘 이제 미분돼 있지. 미 얘 적분돼 있지. 적 얘가 그저마 미적이야. 그저마 미적. 여기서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뭐를 미분해야지 너가 되, 되느냐, 뭐를 미분해야지 동그라미 곱하기 별이 되느냐. 당연히 이게 어려워. 어려워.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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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에 hard. 근데 너를 미분해보고 너를 적분해봐. 근데 그게 너를 미분한 거고 너를 적분한 이게 쉬워지면, 이게 쉬워지면, 즉 너가 쉬워지면 easy, 쉬워.
지금 뭐? 이지. 해주면 이거 계산, 이거 계산하는 게 훨씬 낫잖아. 그럴 때 쓴다는 거. 무슨 소리예요? 어, 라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integral x 곱하기 e의 x dx. 너를 적분해봐. 뭐를 미분해야지 x 곱하기 e x 제곱이 되느냐? 너무 어려워. 그때 너 미분해봐. 너 미분해보면 일이지. 미분하면 일이지. 너 적분하면 뭐야? 그대로 이엑스아이가. 이거는 적분하기 쉽다라는 거지. 이거는 적분하기 쉽다라는 거지. 그래서 너 그대로, 너 그대로, 너 적분, 뭐 이엑스. 얘가 되면, 이게 되면 자동으로 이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너 미분하면 일, 너 적분하면 이엑스. 얘 적분이 쉬워지면 이거 계산해주는 게 훨씬 빠르다. 그래서 x 곱하기 이엑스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c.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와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부분적분법은 뭐냐면, 아, 쌤, 그적마미적 이건데 거기서 어떻게 쓰냐, 어떻게 쓰나요? 하면 너가 쉬워. 너가 쉬워질 때. 함수 두 개가 곱해져 있는데 하나는 미분해보고 하나는 적분해봤을 때 적분하기가 쉬워질 때, 이게 쉬워질 때 쓰는 겁니다. 그게 그저마 미적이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하나 더 시간 남았으니까 integral 아 x 곱하기 코사인 x dx. 뭐를 미분해야지 너가 돼? 찾기가 어렵죠? 하지만 너를 미분하면 일이잖아. 너를 미분하면 뭐야? 아, 너를 적분하면 sin x 아이가. sin x 미분하면 얘니까. 얘를 적분하면 아, 이거는 일 곱하기 sin x는 적분하기가 쉽잖아. 그럴 때 쓰는 건다. 쓰는 거다 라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정리하면 두 개 했어요. 첫 번째, 적분은 공식이 없어서 사실 이거야. 뭐를 미분해야지 지엑스가 될까? 뭐를 미분해야지 지엑스가 될까? 그래서 얘 미분하면 얘가 돼서 그런 거예요. 얘 미분하면 얘가 돼서 그런 거예요. 얘 미분하면 얘가 돼서 그런 거예요. 그걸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적분 안 되는 게 더 많아. 그래서 이제 우리는 고등학교에서는 주로 두 개의 함수가 곱해져 있는 형태에서 적분해봐 이거야. 우리는 뭐를 미분해야지 동그라미 곱하기 별이 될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안 되는 게 많은데 특별하게 동그라미 곱하기 별이 합성함수 미분법, 합성함수 미분법을 적용할 수 있을 때, 곱함수 미분법을 적용할 수 있을 때는 이렇게 적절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게 아 이제 더 이상 없지. 요런 거. 네, 했지?
너 t라고 생각해. 그럼 t는 x제곱 더하기 x. 어떻게 한다? 너 t로 미분해. 그럼 일이지. 그럼 dt. x로 미분해. 이엑스 더하기 일, dx 써주고. 요렇게 써주면 대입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뭐다? 무슨 영역? 허용하는 영역이다. 무슨 소리야? 서술형에 쓰면 아, 선생님 빼고 다른 선생님한테는 감점당할 수 있다. 다른 선생님한테는 만약에 서술형에 이걸 쓰면 고등학생이 이걸 쓰면 안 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감점당할 수 있다. 선생님 빼고 무슨 뜻인지 알죠? 선생님은 허용해준다라는 겁니다. 네, 보통 설명할 때 이렇게 많이 써요. 근데 알고는 있어라. 디티라는 거는 사실 integral이랑 같이 묶여서 나오는 기호지 따로 쓰는 거는 대학교 가서 배웁니다. 대학교 가서. 그래서 치환적분은 이렇게 되고 부분적분은 뭐야? 그저마미적 이거밖에 없어요. 그저마 미적인데 미적이 저기 씌워지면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